안녕하십니까. 문틀란티비입니다. 이천이십삼 년 팔월 구일입니다. 자, 민주당 소속이었죠. 서울시 시의원인 정진술에 대해서 서울시 윤리특위가 조금 전에 정진술에 대해서 자, 제명을 가결했습니다. 품위유지, 품위유지 위반 이런 그 제목으로 해서 자, 제명을 가결했습니다. 아, 그리고 오는 이제 하반기에, 이번 달 하반기에 자, 정진술에 대해서 서울시의회 본회의에 자, 이 건이 상정될 예정으로 있고, 아, 그렇게 되면은 제명이 어, 확정될 것으로 예상이 됩니다. 재적위원 삼분의 이 이상의 동의가 필요한데 지금 서울시의회는 어, 국민의힘이 다수를 차지하고 있고 어, 하기 때문에 현재 그 구도상으로 볼 때 이 정진술에 대해서 제명이 처리될 것으로 이렇게 예상이 됩니다. 서울시의회 의원이 자, 품위유지 의무 위반이라든지 이런 그 부적절한 행위, 일탈 행위로 인해서 어, 제명이, 제명이 되는 이런 경우는 이번이 처음이다 이렇게 하겠습니다. 이 정진술 이 시의원은 정청래 그 보좌관 출신이고 한동안 잘 나갔었습니다. 그런데 이제 지난 사월 달에 벌써 사 개월 전에 여성과의 그 성비위, 성스캔들이 터졌는데, 어, 한동안 부인하고, 어, 이렇게 해왔지만 그 사건이 점점 이제 커지면서 결국은 스스로 어, 민주당을 탈당하는 뭐 이런, 어, 상황까지 이르러졌고, 거기서 끝나지 않고 결국은 계속, 어, 여론이 안 좋아지고, 어, 이렇게 되면서 서울시 의회 차원에서 조사가 이루어졌고, 그 다음에 오늘 조금 전에 오후에 에, 서울시의회 윤리특위가 열려서 한 세 시간 동안의 격론 끝에, 아, 정진술 이 시의원에 대해서 제명 처리하는 쪽으로, 어, 이렇게 결론이 내려졌습니다. 그래서 곧 이제 서울시 본회의에 이 안건이 올라가게 됐습니다. 아, 그동안 이 저 정진술은, 어, 자기에게 제기되는 그러한 그, 어, 부적절한 일탈 행위에 대해서 부인을 해왔습니다. 그러나 이제 조사를 해보고 나니까, 어, 지금 여성과의 부적절한 관계가 있었고, 그 다음에 낙태까지 시킨 것으로 이렇게 지금 드러나고 있습니다. 강제로 낙태까지 시킨 것으로 상당히 많은 그 정신적인 충격을 준 것으로 이렇게 드러나고 있는데, 자, 매우 뻔뻔스러웠다 이렇게 볼 수가 있겠고, 뭐 이런 거 보면은 이 좌파에서 하여튼 터졌다 하면은 이 정치인들의 그 성 스캔들이 터졌다 하면 좌파에서 단골로 나오고 있는, 아, 이런 부분들이 또다시 확인되고 있기 때문에 이건 뭐 정청래에게뿐만 아니라 정청래뿐만 아니라 이재명 등 민주당에게도 정치적으로 타격이 될 수밖에 없다 이렇게 생각이 됩니다. 워낙 그 자신의, 어, 그 혐의를 부인을 하니까 그 피해 여성까지 오늘 윤리특위에, 아, 직접 참석을 해가지고 그동안에 있었던 일을 다 그 밝힌 것으로, 그래서 결론적으로, 아, 제명 쪽으로 이렇게, 에, 가결이 됐고 윤리특위에서, 어, 그 다음에 이제 이번 달 하순경에 서울시 본회의에 올라가는데, 이 처리 과정을 보면 지금 김남국이 현재 밟고 있는 그 처리 과정하고 똑같습니다.
일전에 이제 자문회의에서, 어, 먼저 그 자문회의에서 이 정진술에 대해서, 어, 제명이 필요하다 이런 결론이 내려졌고, 그리고 오늘 이제 윤리특위에서 조금 전에 제명 결정이 또다시 이루어졌고, 이제 곧바로 서울시의회 본회의에 제명안이 회부되는, 아, 이런 그 절차만 남겨뒀는데, 이거 지금 처음이랍니다. 아, 이런 건으로 해서 이렇게 제명이 되는 경우는 처음인데, 뭐 재석의원 열한 명 중 아홉 명이 오늘 찬성을 했고 두 명만이 반대했으니까 압도적으로 문제의 심각성이 좀 인정이 됐다. 아, 이렇게 볼 수 있겠고요. 말씀드린 대로 서울시 윤리심사 자문위, 아, 지금 이제 국회 여의도하고도 비슷합니다. 이 지금 이 절차 자체가 이 서울시에서도 윤리심사 자문위에서 지난달 품위 손상을 이유로 이 정진, 정진술에 대해서, 어, 의원직 제명을 이렇게 권고한 바가 있습니다. 그리고 오늘 이제 윤리특위가 열려가지고 결정이 됐고, 사실상 이제, 어, 본회의에서는 그대로 이것이 통과된다고 볼 수 있고, 어, 원래 그 본회의에서는 이런 그 윤리자문위, 윤리특위의 이런 결정을 존중해야 된다, 이런 게 또 있습니다. 법의 정신이 있고, 그 다음에 이제 이십, 이십팔 일 날 열립니다. 이번 달 하순에 본회의에서 표결이, 어, 이제 진행이 되는데, 지금 제명 의결 정족수가 재적위원회 삼분의 이입니다. 아, 이 제명권, 의원 제명권은 재적의원의 삼분의 이인데, 지금 이제 서울시의회는 국민의힘이 칠십육 석이나 되고 민주당이 삼십육 석이기 때문에 충분히, 어, 처리가 가능하다, 이렇게 볼 수가 있겠고, 민주당도, 어, 지금 뭐 정진술을, 정진술이 이제 탈당을 했지만 감사할 수 있는 상황이 못 되죠. 에, 지금 내년 총선이 얼마 남지 않았고 이러기 때문에 여기서 감사했다가는 서울이 가뜩이나 지금 민주당이, 어, 국민들로부터 비판 여론이 큰, 어, 이런 그 저 지역인데, 만약에 이런 그 파렴치한 이런 그 불륜을 저지른 이런 자에 대해서 뭐 감싸한다 이러면 뭐 완전히 그 섭을 쥐고 불로 뛰어드는 것이다, 이렇게 볼 수가 있겠습니다. 어, 서울시의, 서울시 마포구 선거구 광역의원 선거에 도전해서 시의원에 당선됐고, 그 다음에 재선까지 했으니까 잘 나가는, 아, 그런 케이스였고 한데, 그리고 이제 지난번에 원내 대표까지, 서울시의회의 원내 대표까지 이렇게 지난 바 있으니까 잘 나가던 편인데, 완전히, 아, 개인적으로 그 일탈 행위를 저지르다가 중도에 추락했다. 자, 이렇게 볼 수가 있겠습니다. 그래서 이 건도 역시도 이제 민주당에게 상당히 치명타가 될 수밖에 없다, 이 생각이 들고요. 이것뿐이 아니고 지금 이런 뭐 폭행이나 성 스캔들 하면은 이 지금 그 기초, 어, 자치단체장, 특히 이제 기초 그 의원들, 의원들 가운데서 이런 일이 지금 보면은 민주당 소속에서, 아, 이런 일들이 계속 벌어지고 있어요. 아, 지금 보면 최근에 또 어, 강서구 갑, 강서구 갑의 그 구청장, 아, 구의회 의장, 구의회 의장과 구의원 사이에서 어, 많은 사람들이 보고 있는 넓은 식당에서 저 폭행을 서로, 어, 폭행을 저지르다가, 아, 이것이 이제 뒤늦게 당시 목격자들에 의해서, 어, 일종의 이제 고발이 되고 해가지고 지금, 에, 지금 저 이 강선우가 바로 그 강서갑 지금 뭐 지역구로 있습니다. 이 강선우 의원이. 그래서 그동안 쉬쉬했던 게 아니냐 이런 그 비판 여론도 받고 있고, 최근에 아, 그건 아니었다 뭐라고 하면서 변명을 하는, 아, 이런 그 입장을 밝힌 바가 있는데, 아, 지난, 지난, 지난달 이십 일입니다. 지난달 이십 일이니까 몇, 좀 됐죠. 좀 됐고, 황당하게 이 강서구 내에 있는 비교적 큰 식당에서 민주당 소속 이 구의원들이 쫙 많이 모였었는데, 이 만찬을 주최했던, 주도했던 자가 바로 강선우 이 의원입니다. 아, 자기가 이 지역의 지역구 지금 위원장으로 돼 있는데, 아마 이제 시월 달에 지금 예정돼 있는 강서구청장 보궐선거, 어, 김태우 전 구청장이 이 대법원의 이 저 좌파 세력들에 의해서, 어, 상당히 그 속전속결로 이렇게 해서 유죄가 확정되는 집행유예를 받는 바람에, 아, 배지가 떨어졌는데, 어, 지금 보면 이제 팔 일오 광복절에 이 김태우에 대해서, 어, 사면, 사면 대상에 포함이 됐죠. 확정이 됐습니다. 사면은 됐는데 뭐 복권까지는 아직 안 됐는데, 어쨌든 저 상당 부분, 어, 명예가 좀 회복됐다 이렇게도 볼 수가 있겠습니다. 이 김태우는 뭐 금품 비리 이걸로 저 지금 유죄받은 게 아니라 이 거악들, 거악들이 그 잘못된 부분, 이 부분을 저 폭로를 했는데, 그게 뭐 좀, 어, 공무상 무슨 비밀 누설이다, 황당한 거죠. 죄몽에 걸려가지고 어떻게 보면 억울하게 좋은 일을 해놓고도 억울하게 지금 강서, 어, 구청장 배지가 날아간 이런 상황이 됐는데, 그래서 시월 달에 이 강서구에서 이제 구청장 보궐선거가 있는데, 내년 총선을 앞두고, 어, 유일합니다. 이 구청장 보궐선거가 지금 내년 총선을 앞두고, 어, 유일하게 열리는 이 선거고 한데, 여기에 이제 미-, 국민의힘이 후보를 낼지 어떨지는 아직 지금 고민 중인 것 같습니다. 근데 일단 이제, 에, 자신들에 속한, 국민의힘에 속한 그런 어쨌든 그런 인물에 의해서 보궐선거가 치루어지니까, 어, 후보를 내지 않는 이런 방안 하나. 그 다음에 이제 사면이 됐기 때문에 본인이 또 나갈 수는 없지만 다른 인물로, 다른 인물을 내세우는 이런 방안 두 가지를 지금 검토하고 있다고 하고, 어쨌든 간에 지금 뭐 민주당에서는 한 열세 명이 이 구청장 이 보궐선거를 노려서 열세 명의 후보가 지금 난립을 하고 있는데, 어, 어쨌든 그런 부분들 뭐 정리도 하고 자기들이 요 지역을 먹어야 되겠다, 구청장을. 그게 이제 내년에, 에, 강서구 지역의 국회의원 선거에도, 어, 그렇게 하면 자기들이 그, 어, 지역에서 유리한 위치를 점할 수 있겠다, 이런 계산으로 이 강서구가 구의원들을 이렇게 전부 소집을 해가지고 대형 식당에서 만찬을 하고 있었는데 거기서 구의회 의장과 구의원 간에 완전히 그 주먹다짐 폭행 사태가 벌어졌습니다. 이게 본 사람들이 굉장히 많다는 겁니다. 그 구의 그 저 주민들이 뻔히 보고 있는데 그냥 말려도 듣지도 않고 멱살을 잡고 목을 누르고 이런 일이 한동안 벌어졌다는 겁니다. 아, 이게 지금 하여튼 <clears throat> 자질이 문제가 많은 자들이 자, 기초의원들 가운데 많다는 얘기는 뭐 어제 오늘 얘기가 아닌데 주로 이게 지금 어, 보도되고 드러나는 거 보면 소위 민주당 소속들이 주로 드러나고 있어요. 어, 그래서 이번에도 역시 민주당에서 또 터져가지고 자, 무슨 지역위원회 격려 차원에서 쫙 초대해가지고 만찬을 하고 있던 중에 이 강서구의회 의장과 뭐 구의원이 언성이 높아졌고 급기야 뭐 욕설을 하고 그다음에 밀치고 목을, 목을 막 누르고 그다음에 주먹을 휘두르고 이런 일이 벌어져가지고 뜯어 말리고 뭐 이런 일이 어, 그 지역의 주민들이 뻔히 다 보고 있는 데서 어, 이런 일이 벌어졌는데 어, 이 한동안 이것이 언론에 이렇게 에, 공개가 되지 않았었습니다. 뭐 쉬쉬했던 것 같고 또 시월 달로 예정되어 있는 그 강서구청장 보궐선거에 악영향을 미칠까봐 뭐, 아, 그렇게 자기들끼리 그 내부 단속, 입단속을 했던 것 같고 또 강선우 입장에서도 이런 게 알려지면 자기한테도 불리해지니까 총선을 앞두고 있는 상황에서 이렇게 했던 것 같은데 이게 아, 좀 늦게 최근에 이 사실이 어, 어, 엊그제, 엊그제 이게 뒤늦게 이 사실이 알려져가지고 아, 자기가 뭐 감추려고 했던 게 아니다. 뭐 이렇게 지금 주장을 하고 있는데 하여튼 이런 일들이 지금 계속 벌어지고 있고 어, 말씀드린 대로 지금 이 지역의 지역구 위원장은 자, 김성태 전 의원입니다. 김성태 에, 국민, 국민의힘 중앙위원회 의장이 이 지역의 국회의원을 했었죠. 그래서 여기가 좀 중요하다 어, 하기 때문에 무조건 뭐 무공천만 생각하지 말고 이제 사면이 된다고 하면은 어, 우리 다른 후보를 한번 내세우자 이런 얘기를 하고 있는데 실제로 사면이 돼가지고 어떻게 될지. 근데 이제 다만 이게 지금 보면은 뭐, 어, 무슨 성 스캔들이라든지 무슨 뭐 금품 비리 수수 이런 게 아니죠. 지금 좋은 일을 한 겁니다. 국민을 위해서, 아, 나라를 위해서. 어, 그렇기 때문에 어, 국민들이 유권자가 어떻게 판단할지 한번 받아보자 이런 얘기도 있는 것 같고 또 이제 유일한, 유일한 선거입니다. 내년 총선을 앞두고 그러기 때문에 아예 그 후보를 안 내버리면 뭐 별 의미는 없는 것인데 후보를 내게 되면 또 이제 에, 어느, 어느 정당이 승리하느냐 요게 또 언론의 관심사가 되겠죠. 그래서 그런 부분도 약간은 부담이 되는데 그래서 좀 고민을 많이 하고 있는 것 같습니다. 자, 지금 그, 아, 김남국, 김남국 징계안이 사실상 내일 결정이 됩니다.
윤리특위에 지금 윤리자문, 어, 자문위원회에서는 이미 이제 제명으로 이렇게 권고가 올라갔고, 이제 여기도 마찬가지로 윤리특위 단계가 있는데 내일 윤리특위 일 소위, 일 소위로 이 김남국 징계안이 회부가 되는데, 일 소위가 이제 이양수, 국민의힘 소속의 이양수 의원이 일 소위 그 위원장인데, 어, 거기서 이제 결론이 나면은 전, 윤리특위 전체 회의로 넘어가고는 뭐 거의 결론이 같게 난다고 볼 수 있습니다. 그 다음에 곧바로 이제 본회의에 회부가 돼서 최종적으로 결론이 나는데, 빠르면은, 어, 이번 달 안에 김남국에 대해서 제명 처리하는 이런 그 징계안이 처리될 가능성도 현실적으로 지금, 어, 높아졌다, 이렇게 볼 수가 있겠습니다. 마찬가지로 이것도 재적의원 삼분의 이 이상의 찬성이 있어야 되는데, 그래서 민주당의 이 동의가 필요합니다. 비록 지금 탈당한 상태에 있지만은 뭐 정신적으로는 다 이게 민주당원들이고 이재명의 뭐, 뭐 수행비서나 다름없는 자고 뭐 뻔히 다 알려져 있는 거기 때문에, 어, 위장 탈당한 것이다, 뭐 이게 다 알려져 있는 것이고 하기 때문에 만약에, 어, 이게 부결 처리가 된다, 민주당이, 어, 자기들 저 같은 편이었다 이 생각에서 부결 처리한다 그러면 지금 총선도 얼마 안 남았는데, 자, 민주당이 엄청나게 타격을 받을 수밖에 없습니다. 지금 그렇지 않아도 돈봉투, 어, 이 사건으로 해서 앞으로 한 스무 명이 줄줄이 또 수사를 받아야 되는 이런 상황인데, 국민들이 민주당에 대해서 아주 여러 가지로 좋지 않은 이런 점들 계속적으로, 어, 불거지고 있기 때문에 굉장히 그 불신하고 있는 상황이고, 특히 돈봉투 사건도 마찬가지입니다. 지금 김남국이 보면은 다른 것, 다른 것보다도 이 조사 과정에서 불성실한 이런 태도, 그 다음에 뻔뻔하게 내가 왜 제명을 당해야 되느냐, 완전히 팔푼이 같은 소리를 하고, 국민들이 왜 분노하고 자신의 어떻게 보면 동료라고 할 수 있는 의원들이 왜 그 제명까지 이렇게 생각하는지를 좀 생각을 뭐 전혀 못하는 건지, 아니면 또, 아, 자신의 뭐 사부라고 할 수 있는 이재명 닮아서 그런지 완전히 그 국민 염장질이는 이런 그 뻔뻔한 태도를 계속 보여왔어요. 그것이 더욱더 자신의 그 정치 생명을 더욱더 지금 단축시켰다, 이렇게 볼 수가 있는데, 자, 하여튼, 어, 결국은 윤리특위가 내일 열린다. 아, 윤리특위가 내일 열리고 거기서 나오는 결론이 그대로 간다고 볼 수가 있는데, 지금 분위기상으로 보면은 제명이 그대로 지금 유지가 될 것 같습니다. 일단 그 이 정신이 윤리자문위원회에서 윤리자문위의 결론을 자, 받아들인다. 아, 이런 것들이 아, 기본적으로, 아, 지금 정신으로 되어 있습니다. 그래서 지금 그리고 그 뒤로 뭐 달라진 게 없어요. 김남국이가 오히려 그 더욱 파렴치한 무책임한 행태를 보이고 있기 때문에, 그 다음에 선거를 앞두고 있고 뭐 이런 상황이고, 그 다음에 말씀드린 대로 민주당은 아주 지금 안 좋은 상황이죠. 어, 부패 스캔들, 그 다음에 조금 전에 그 정진술 뭐 이런 그 자신들, 에, 이 서울시 민주당 그 원내 대표까지 했던 자입니다. 정청래의 보좌관이었던 그런 자인데 이 비위, 이것이 성비위가 터져갖고 결국은 곧 제명되는 이런 상황들이 지금 이제 예, 뭐 목전에 다가왔는데, 만약에 여기, 여기서 뭐 김남국을 갖다가 본회의에서 제명 처리하는데 비협조한다 이러면 그대로 민주당이 후폭풍을 받을 수밖에 없다고 봅니다. 그리고 제명 처리될 가능성이 높다고 보고 삼분의 이인데 민주당에서 한 팔십 명 정도, 팔십 명 이상만 이탈이 나오면은 뭐 제명이 되는 것이죠. 그러면 그 이상이 나올 가능성이 저는 대단히 높다고 봅니다. 이렇게 되면은 김남국은 완전히 이제 김영삼 전 대통령, 김영삼 전 대통령이 한번 민주화 운동하다가 아, 이렇게 해서 억울하게 제명된 거죠. 완전히 최악의 국민의 세금을 받고 아, 국민으로부터 성스러운 아주 그 중요한 의무를 부여받은 상황에서 엉뚱한 짓을, 어떻게 보면 그 청년들 피를 빨아먹는, 등에다가 빨대 꽂고 피 빨아먹는 뭐 이런 그 가짜 청년 정치인, 위선적인 청년 정치인의 모습을 드러냈죠. 더군다나 국회 본회의에서, 상임위에서도 틈만 나면 이 코인 도박, 코인 게이트 한 게 드러났습니다. 이거는 뭐 위법 여부를 떠나서 도저히 있을 수 없는, 아, 국민과의 그, 국민과의 그 약속을 저버린 것이고 신의성실 의무를 철저하게 저버린 것이기 때문에 바로 물러나서야 되는데 아직까지도 뻔뻔하게 주둥아리를 놀리고, 어, 이래왔던 것인데 거의 막바지 단계에 와 있다. 이렇게 볼 수가 있겠습니다. <clears throat> 이렇게 되면 이제 요게, 어, 이제 제명이 되면은, 제명이 되면은 요건 이재명한테도 타격이 상당히 클 수밖에 없습니다. 뭐 이재명 본인도 지금, 어, 수사와 재판을 이제 줄줄이 앞두고 있는데, 이제 그에 어떻게 보면은 뭐, 에, 핵심 측근, 딸랑이, 뭐 아바타, 뭐 별별 얘기가 다 있는데, 그도 김남국이도 보면은 아주 그 이제 추잡한, 아, 이런 그, 어, 행태가 드러나가지고 제명 처리되는, 아, 이런 것들, 그도 역시 또 민주당 소속이고 또 이재명과 관련되어 있는 자고, 아, 이런 것들이 또 드러나는 케이스가 되겠다. 그래서 뭐 지금 굉장히 국민들 비판이 커질 수밖에 없다, 이렇게 생각이 됩니다. 어, 말씀드린 대로 이양수가 그 저 위원장으로 있는 윤리특위 일소위에서 내일 그, 어, 개최가 됩니다. 여기서 뭐 결론이 바로 나는 것입니다. 내일 두 시에, 어, 여기서 결론이 나고, 결론 나면은 곧바로 윤리특위 전체 회의로 넘어가고 거의 같은 내용이 나올 것 같아요. 어, 그리고 곧바로 이제 본회의로, 본회의 표결로 넘어가게 되면은 이르면 이번 달 안에 김남국 제명안이 통과될 것으로 이렇게 지금, 어, 전망이 되고 있습니다. 그래서 하여튼 말씀드린 대로 뭐 기초자치단체장에서부터, 어, 그다음에 기초의원들, 그다음에 이 민주당의 의원들에 이르기까지 이 좌파 세력들 전체에서 지금 완전히 그, 어, 계속적으로 드러나고 있는 이런 그 일탈 행태들, 뭐 성스캔들 터졌다면 이 민주당이고, 어, 이런 것들, 그다음에 부패 사건들, 하여튼 각종 희한한 이런 국민 눈살을 찌푸리게 하는 자, 이런 것들이 계속적으로, 어, 드러나고 있고, 심지어는 뭐 민주주의 골간인 이 선거, 선거 제도를 갖다가 모욕하고 자, 어, 훼손하는 이런 그 돈으로, 어, 돈으로 그 저 표를 매수하는 이런 행태까지 집단적으로 수십 명이 연루된, 아, 이런 사실이 좀 드러났죠. 그것도 보면 또 민주당이고 특히 그 이재명, 송영길 쪽과 가까운 자들이 거의 대부분입니다. 아, 그리고 서울 수도권, 어, 현역 의원들이 열 명이 넘게 돼 있어요. 어, 나머지 보면 이제 충청, 충청권이 한 세 명 되고, 어, 그 다음에 나머지 호남 의원들 이렇게 돼 있는데, 그 움직임들이 전체적으로 뭐 김남국 뭐 다 해가지고 내년 총선을 지금 이제 한 팔 개월 정도 앞두고 있는데 뭐 수사는 계속될 것이고 하기 때문에, 아, 민주당 세력을 심판하는 에너지가 계속 축적되고 있다. 뭐 이렇게도 말씀드릴 수 있을 것 같습니다. 문틀란TV 여기서 마치겠습니다. 시청해 주셔서 감사합니다.